안녕하세요, 서호입니다. 이번 영상은 계획에 없었는데 식물이 배송돼서 이렇게 갑자기 찍게 되었어요. 언박싱은 언제나 재미있잖아요. 이 더위에 무슨 식초냐 하시겠지만 사야 할 건 사야 합니다. 그루그루와 조인폴리아에서 주문했어요. 저렴한 아이들이니까 너무 기대하지는 마세요. <laughs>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그루그루에서 온 식물입니다. 그루그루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예요. 반려식물 안내서가 함께 들어있네요. 종합적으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식물을 샀을까요? 보이시나요? 아마그리스입니다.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품고 싶었던 아마그리스인데요. 드디어 이렇게 꿈이 이루어집니다. 너무 예쁘죠? 이 잎맥도 그렇고 건강한 아이가 왔어요. 지금 이파리도 반짝반짝하고요. 너무 잘 산 것 같습니다. 가격은 28,000원이었어요. 다음 식물은 바로바로 레드 크로톤입니다. 너무 예쁜데 가격이 엄청 싸요. 3,000원 하거든요. 바나나 크로톤이라고 노란색 크로톤은 흔한데 얘는 처음 봐서 한번 사봤어요. 이파리도 동글동글하고 색도 오묘하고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 이제 조인폴리아에서 온 택배 상자를 뜯어볼게요. 또 이렇게 식물관리법이 종합적으로 적혀있는 종이가 들어있습니다. 식물을 볼까요? 오, 이렇게 들어있어요. 식물들이 박스에 똑바로 서서 왔네요. 이렇게 포장하면 웬만해서는 식물들이 상하지 않죠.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식물은 크로톤. 레드 크로톤 또 시켰어요. <laughs> 네, 그렇고요. <laughs> 두 번째로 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이게 뭐냐면요, 그냥 홍콩 야자예요. 그런데 무늬가 있는 것 뿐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갑자기 너무 갖고 싶었어요. 세 번째로는 이건 네모난 식물인데 <laughs> 잎이 네모난 식물인데 작을 것 같아서 똑같은 거 두 개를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식물은 바로 이 블랙벨벳 알로카시아입니다. 예쁘죠? 그러면 이제 한번 다 뜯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갖고 싶었던 홍콩 야자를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이 식물은 정말 갑자기 꽂혔어요. 홍콩 야자가 잘 자란다는 건 제가 일하던 사무실에서 너무 오랫동안 잘 자라서 알고는 있었는데 그때는 정말 관심이 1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무늬가 있으니까 정말 예쁘죠? 잘 샀어요.
이제 이 아이를 열어볼게요. 이 아이는 이름이 어려운데 세네시오 마크로글로수스라는 아이예요. 얘는 두 개를 샀어요. 뭔가 이름도 특이하고 처음 보는 식물인데 잎이 도톰하고 잎 모양이 특이해요. 이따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은 일단 포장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같은 아이니까 열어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알로카시아예요. 이 알로카시아 내가 이렇게 유묘일 줄 알았어. <laughs> 가격이 6,000원 밖에 안 하니까 이 정도 사이즈가 오는 건 맞겠죠. <laughs> 너무 예쁘고 귀여운 것 같아요. 알로카시아는 제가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요새 하나 두 개씩 이렇게 들이게 되네요. 정말 예쁜 알로카시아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알로카시아 같지 않게 생겼는데 어떻게 목대를 이루면서 자라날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정직하게 생긴 잎을 가진 아이예요. 저는 이렇게 생긴 이파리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로톤. 크로톤은 정말 똑같은 아이인 것 같아요. 레드 크로톤인데 4,000원짜리입니다. 다른 애인 줄 알고 샀죠. 네, 다른 아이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같은 아이였어요. 가격 차이만 나네요. 상태든 뭐든 두 개가 굉장히 비슷해요. 한 개는 4,000원, 한 개는 3,000원. <laughs> 요거랑 요거 같은 애 맞죠? 네, 두 개가 같은 아이 맞습니다. 왼쪽은 동글동글한 잎이 더 많고 오른쪽은 새로 난 삐죽한 잎이 더 많아요. 그게 차이라면 차이네요. <laughs> 네, 이제 이렇게 식물들을 모두 포장지를 풀어서 꺼내보았는데요. 제가 이번에 가장 야심차게 구매한 아이가 이 칼라데아 아마그리스입니다. 크레난테라고 하는데요. 얘는 너무 예뻐요. <laughs> 제가 올해 초부터 너무나 갖고 싶어 했던 아이였는데 일단 인터넷 시장에는 잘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가격도 너무 비싸서 계속 가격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렸다가 가격도 떨어지지 않을 뿐더러 <laughs> 이제는 아예 인터넷 시장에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드디어 <laughs> 겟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저는 이렇게 약간 정직한 이파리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타원형의 이런 잎맥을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비현실적으로 예쁘게 생겼고, 그리고 좀 이파리는 생각보다 작은 것 같은데 그래서 더 귀여운 것 같고요. 얘는 그루그루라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입했고요. 28,000원에 샀어요.
가격이 그렇게 싼 편은 아닌데 이거보다 가격이 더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고요. 아주 건강하고 예쁩니다. 만족스러워요. 얘가 그렇게 순둥순둥하고 무난하게 잘 크는 칼라데아라고 하는데 왜 <laughs> 그렇게 시장에 풀리지가 않고 그리고 비싸게 거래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원래 되게 번식이 잘 되고 잘 크고 하는 아이들은 가격도 내려가고 그리고 이렇게 판매처도 많잖아요. 그런데 얘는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아주 <laughs> 만족하는 아마그리스를 샀습니다. 드디어 아마그리스 있는 사람이 됐어요. <laughs> 이게 한 7개월 만에 이룬 꿈이네요. 여기서 아마그리스 소개는 마치고요. 다른 아이들을 한번 볼게요. 얘는 알로카시아예요. 알로카시아 블랙벨벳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블랙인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약간 블랙빛이 나는 것 같기는 해요. 겉에 솜털이 보송보송하고 되게 귀여운 잎을 가지고 있는데 알로카시아가 원래 한번 크기 시작하면 엄청 커지니까 한번 구입을 해봤고요. 얘는 조인폴리아에서 샀고 6,000원에 구매했어요. 옮겨 심어주면은 아주 잘 자랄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알로카시아에 별로 관심이 없고 요새 알로카시아 종류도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관심이 없다가 프라이덱을 최근에 들였거든요. 근데 그 프라이덱이 정말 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알로카시아에 이제 조금 관심을 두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조금씩 이렇게 조금 저렴하지만 특이할 것 같은 아이들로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알로카시아를 키워본 경험이 있어서 물론 제일 무난한 그런 일반적인 알로카시아지만 제일 오랫동안 키워봤던 식물이라 조금 자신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번 들여보았습니다. 알로카시아 블랙 벨벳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두 아이를 드렸는데요. 이것도 조인폴리아에서 구매한 아이예요. 얘는 세네시오 글로리수스인가? <laughs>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제가 조금 이따가 이름은 달아드릴게요. 일단 얘는 제가 알고 구매한 식물은 아니고요. 조인폴리아에 들어가서 식물을 구매하려고 보다가 너무 특이하고 예뻐서 한번 사봤어요. 일단 잎이 약간 사각형 모양인데 <laughs> 약간 초등학생들이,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이 이렇게 자르다 만 것 같아요.
잘못 자른 잎처럼 <laughs> 생긴 너무나 귀여운 이파리를 가지고 있는데다가 이렇게 잎이 또 도톰해요. 보면은 약간 다육이처럼, 다육이까지는 아니지만 호야 느낌? 도톰하고 되게 매끈매끈하고 반짝반짝 빛이 나서 이거 되게 특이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샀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 혹시 조인폴리아에서 구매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식물들이 생각보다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것도 되게 작은 식물이 올 줄 알고, 너무 작으면 좀 티가 안 나니까 제가 두 포트를 구매했어요. 그래서 하나는 하나씩 하면 5,000원이고 두 개를 사서 10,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얘네들은 바크에 조금 섞여 있는 것 같아서 바크를 섞어서 옮겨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아이는 바로 이 레드 크로톤인데, 갑자기 레드 크로톤에 꽂혔어요. 제가. <laughs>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원래 노란색 크로톤, 그 바나나 크로톤이라는 것을 사서 키운 적이 있었거든요. 예전에 한번 한 3, 4년 전에. 근데 걔도 제가 관리 소홀로 이렇게 초록별로 보냈는데 그래서 크로톤엔 별로 관심이 없다가 이번에 이렇게 붉은색 크로톤이 나온 걸 보고 특이해서 사봤어요. 검정색인데 레드 크로톤이라고 하네요. 이 끝은 또 이렇게 빨간색 무늬가 나기는 나거든요. 그런데 이 두 개는 구매처가 달라요. <laughs> 왼쪽은 조인폴리아에서 다른 식물을 구매하다가 같이 산 거고요. 오른쪽은 그루그루 이 칼라데아 아마그리스를 산 곳에서 판매하고 있길래 한번 사봤는데 얘는 3,000원, 얘는 4,000원이에요. <laughs> 똑같은 종인데 크기도 비슷해요. 그런데 얘는 4,000원, 얘는 3,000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인폴리아에 있는 것은 조금 까만색 느낌이어가지고 이 두 개의 종류가 다른 건가 해서 사봤는데 그게 바로 조인폴리아의 힘인 것 같아요. 조인폴리아의 이제 인터넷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식물을 보면 약간 흔한 식물도 되게 특별해 보이는 마법 <laughs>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얘도 제가 홀려서 샀죠. 그런데 두 개가 같이 있어도 풍성하고 예쁜 것 같아서 두 개는 둘 다 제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음에 들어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요. 여러분 다 아시죠? 이 홍콩 야자. <laughs> 되게 일반적인 식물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유튜브에서 어떤 채널을 보고 이 그 칼라홍콩야자, 이 무늬 홍콩 야자를 키우시는 분을 본 거예요. 그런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냥 갑자기 예뻐 보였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걸 꼭 키우고 싶다 생각했는데 막상 찾으니까 또 없더라고요. 그런데 조인폴리아에서 또 3,000원에 이렇게 홍콩 야자, 무늬 홍콩 야자를 판매하고 있어서 샀어요. 홍콩 야자는 원래 굉장히 잘 자란대요. 그냥 그린 홍콩 야자는 잘 자라는데 이 무늬 홍콩 야자는 그렇게 성장이 더디다고 해요. 그래서 아, 더 좋다 이러면서 <laughs> 왜냐면 안 그래도 저희 집이 지금 식물로 정말 비좁거든요. <laughs> 그래서 크기가 작은데 예쁘고 좀 관리하기 수월한 식물이 좋아요. 그래서 이 식물도 들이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예뻐요. 이거랑 비슷한 식물을 또 열대야님께서 판매하시던데 조금 더 특이한 종류더라고요. 멜란이랑 또 어떤 다른 종류가 있는데 그 종류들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48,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laughs> 같은 무늬종이니까 3,000원짜리 이 무늬 홍콩 야자를 잘 키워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언박싱 영상을 <laughs> 끝마치고요. 이 아이들은 분갈이를 한 일주일 뒤나 상태를 보고 해줄 예정이에요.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일단 놓고 싶은 자리에다가 그 아이를 분갈이해서 놓을 장소에다가 그 아이들을 두고 한 일주일간 지켜보면서 있다가 아이들이 괜찮아 보이거나 흙에 물이 조금 마르는 상황이 오면 그때 저는 분갈이를 해줍니다. 이 아이들이 잘 자랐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저희 거실 정원의 소식에서 간혹 찾아뵐 수 있기를 바라면서 <laughs> 잘 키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오늘도 즐거운 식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